여름 필수템 미니팬, 인생을 시원하게 해줄 필수 아이템. 더운 날씨에 땀을 흘리며 힘들어하시거나 어두운 밤길을 걸으며 불편함을 느끼셨나요? 이제 그런 걱정은 덜어내세요. 휴대용 미니팬 LED 디스플레이 손전등 포함 삼 속 USB 충전이 여러분의 해결책이 되어드립니다. 이 제품은 언제 어디서든 쾌적한 바람과 밝은 조명을 제공합니다. 세 가지 속도로 조절 가능한 시원한 바람은 더위를 식혀주며 강력한 손전등 기능으로 밤길도 안전하게 밝혀줍니다. 또한 유에스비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탁월한 휴대성을 자랑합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차가운 바람이 몸에 열이 많을 때 큰 도움이 되었다고 전하며 한 번 충전으로 오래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라고 합니다. 발열 걱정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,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휴대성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.